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대림 제사주간 화요일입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의 성탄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 제일 독서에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나의 사자를 보내어 네 앞길을 닦게 하리라. 주님께서는 당신께서 오시기 전에 먼저 우리 마음을 준비시키십니다. 회개와 정화, 그리고 다시 하느님께 돌아오는 길을 조용히 열어주십니다. 대림은 기다림의 시간인 동시에 마음을 비우는 시간입니다. 복음 묵상. 오늘 복음에서는 세례자 요한의 탄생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아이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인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했지만 하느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그 아이는 자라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키는 사람이 됩니다. 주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 침묵 속에서도 하느님의 계획은 차분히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삶 안에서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 성탄을 앞둔 이 마지막 대림의 날들, 조금 더 침묵하고 조금 더 기도하며 주님께서 오실 자리를 우리 마음 안에 마련합시다. 주님, 당신의 길을 저희에게 보여주소서. 아멘.